11, 12, 13년까지.
음.
이게 경기도거든요.
네.
입주 물량 하나 가지고 시장을 전망하는 게 얼마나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오히려 반대였잖아. 입주 물량이 작을 때 하락하고 입주 물량이 많을 때도 상승을 했어요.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의 버블은 잊어야 됩니다. 두 번 다시 이런 세상은 오지 않아요.
네.
오지 않습니다. 지금 완전 고물가 시대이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지기 힘들다.
초반에 보여주셨던 대로 지금 다시 꺾였으니까 지금 데드캣 바운스 그렇게 경고하셨던 <laughs> dead cat bounce의 위협이 코앞에 다가온 것 같습니다.
네. 다시 꺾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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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요인은 또 있어요. 뭐냐면 만약에 또 다시 또 하락이 좀 되면은 정부가 또 부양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이게 상황이 그렇게 안 좋은 쪽으로 들어가면 또 정책들이 나와서 다시 또 방향이 바뀔 수는 있지만, 그렇다라고 가장 중요한 건 대세. 대세 상승으로 갈 거냐? 그거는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완전히 이제 그런 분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크게 다시 뛰고 전고점을 회복하고 그럴 일은 한동안은 적어도 <laughs> 가까운 시일 내에는 없다는 점.
네. 매우 힘들다.
그렇죠. 뻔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아까 보여주셨다시피 어디는 급격하게 오르고 떨어지고, 그러니까 서울 시내로 보면 송파구랑 도봉구의 상승과 하락 사이를 비교해보면 거의 한 10% 가까이도 이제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네. 네.
이 양극화 현상은 왜 이렇게 심할까요?
네, 네. 네. 일단 가장 저는 중요한 거를 뭐라고 부르냐, 뭐 소득의 격차, 뭐 이거는 원래 당연한 거고요. 그건 뭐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코로나 시기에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살 수 있었냐 없었냐가 결정되는 겁니다.
네네네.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2020년부터는 10억 이상짜리는 어떻게 됐어요?
막혔죠. 대출이 안 됐잖아요.
전부 다 현금으로밖에 못 샀죠.
맞아요. 네, 네.
그럼 현금으로만 사야 돼요. 그럼 금리 인상에 따른 이자 부담이랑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상관이 없죠.
상관이 없죠.
어차피 내 돈 주고 샀으니까.
그렇죠.
네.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급하지가 않죠. 급하신 분들은 누구밖에 없어요? 그 시기에 갭 투자했던 분들. 대출은 안 되지만 전세 껴서 레버리지 투자는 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갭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이제 급하니까 또 역전세가 뭐 4, 5억, 7억, 8억 나오니까 그런 것들이 아마 경매로 저는 일부 나오는 거라 생각하는데, 그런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2020년, 특히 2021년에 누가 가장 많이 샀죠, 아파트를?
경매로 나온 건, 예, 그렇겠죠. 예, 예, 예. 영끌족이 제일 많이 샀죠.
그 영끌족의 연령대가 어떻게 됐죠?
20대 후반, 30대 후반까지. 예.
자, 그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아파트 지역이 어딜까요? 비싼 강남수조 송파일까요? 아니면 그렇게 비싸지 않은 노도강조일까요?
그 영끌이란 말 자체가 나온 것 자체가 원래 돈이 없는데 땡겨와서 집을 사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이 아까 말씀해 주셨던 15억 아파트가 많은 지역은 절대 아닐 거고요.
그렇죠. 그걸 2030 세대가 샀잖아요.
네?
그렇죠.
청년들이 뭐 내 집 한 채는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해서 또 바람몰이를 또 했었고.
네.
그러니까 근데 이분들은 어때요? 갖고 있는 자산도 많지 않고 소득도 많지 않은 상황에서 영끌해서 그 고점의 시기에 사다 보니까 대출이자가 너무 이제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이 이렇게 하락이 올 수밖에 없죠.
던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무슨 자산이나 소득에 이것도 양극화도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대출을 받아서 그 시기에 살 수 있는 지역이냐 아니냐가 지금의 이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를 물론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다.
자연스럽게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러면 송파구나 이런 지역들, 강남 이런 지역들의 집값 상승을 이끄는 거는 15억 이상 아파트들이 자기들끼리 또 그냥 거래가 되고 하면서 발생한 일들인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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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송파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등이 올해 가장 센 이유가 뭐냐면 송파구가 제일 많이 빠졌어요.
저 잠실 털린다 뭐 이런 얘기 나왔었으니까.
네, 잠실이 워낙 대단지 아파트들이 많잖아요.
그쵸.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실거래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런 변동에 그만큼 쉽게 노출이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청약 잠깐 얘기했, 사실 서울 미분양의 상징이었던 한화 포레나 미아도 이제 완판이 됐고요. 고분양가 논란이 있던 아파트들도 정리가 되고요.
네.
광명의 10여 또 정리가 됐습니다.
네.
좀 어떻게 보실까요?
아, 네. 일단 서울에 한번 미분양 데이터를 좀 보게 되면요. 미분양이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계속 이렇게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미분양이 한 1000채 이상 늘어났다가 8월달, 가장 마지막 데이터가 8월 말 데이터거든요. 지금 1000건 미만으로 떨어졌어요. 976호.
네.
그리고 아마도 이런 미분양은 저는 계속 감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일단은 시장 자체가 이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분양 물량 자체가 많지가 않아요.
예. 그쵸.
그리고 갈수록 없어질 거고.
왜냐하면 지금 현재 공사를 못한 곳들이 너무 많고.
그렇죠. 새 아파트 공급 물량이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결국 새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은 미분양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미분양은 저는 아마도 계속 좀 줄어들 거다. 근데 또 이런 건 있어요. 또 뭐가 있냐면 얼마 전에서도 이제 서울시 이제 부동산 대책도 꺼냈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2년, 3년 후부터 지금 입주 절벽이 온다, 공급 절벽이 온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잖아요.
9월 26일 대책은 그거에 대한 걱정 때문에 나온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결국은 부동산 가격이 또 공급이 부족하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또 얘기를 하시는데 그럴 수도 있지만 안 그럴 수도 있다.
왜 그럴까요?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 제일 중요해요. 입주 물량이 그렇게 작았어도 하락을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자, 요 데이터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 입주 물량이 언제가 제일 작았죠?
10년, 예, 11년, 12년.
11년, 12년, 12년, 13년, 14년 이렇게 입주 물량이 이 지역은 입주 물량이 가장 작았습니다.
네, 네.
이때도 이제 공급 절벽이 사실 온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이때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을까요? 하락했을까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저 때 한 번 더, 그러니까 금융위기 이후에 또 떨어졌던 시기였던 걸 기억을 해요.
맞아요. 근데 이때도 신문기사를 찾아보잖아요. 2009년, 2010년 신문기사에서 뭐라 그랬냐? 앞으로 2년 뒤부터 입주 물량이 공급이 상당히 부족해진다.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음.
라는 이런 논조의 신문기사가 꽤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언뜻 들어보면 너무 그럴듯하죠.
그렇죠.
근데 이때 가격이 많이 빠졌어요. 11, 12, 13년까지.
음.
이게 경기도거든요.
네.
그리고 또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때 17년, 18년, 19년 입주 물량이 어때요?
폭발을 하네요.
너무 많죠.
네.
그래서 또 이때 17년, 18년 신문기사 도발했던 게 또 뭐예요? 수도권 입주 폭탄. 아파트 가격 올라갈 수 없다.
음.
자, 근데 어떻게 됐어요? 올랐죠.
엄청 올랐죠.
그러니까 제가 입주 물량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입주 물량 하나 가지고 시장을 전망하는 게 얼마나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오히려 반대였잖아. 반대였잖아요. 입주 물량이 작을 때 하락하고 입주 물량이 많을 때도 상승을 했어요. 오히려 정반대의 현상까지도 일어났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입주 물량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는 데이터가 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입주 물량이 어떻게 될지를 한번 보시죠. 대한민국 전체로 보면 요게 이제 앞으로의 입주 물량이에요. 입주 물량이 작았을 때가 11, 12, 13년. 이때도 진짜 입주 물량 작았죠? 그런데 요게 이제 내년이고요. 내년에 문제 있나요? 전혀 없죠.
아니네요. 전혀 없죠.
25년에도 문제 있나요?
저 정도는, 네.
전혀 없죠?
네.
26년 어때요?
문제가 생기네요.
이때부터 문제가 생기지만은 이때도 3년 연속 이렇게 한 20만 세대 조금 안 됐을 때도 하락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뭐 3기 신도시 뭐니 이런 거는 전혀 아직 포함 안 된 거고요.
음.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26년 정도부터는 입주 물량이 부족해지는 게 팩트가 맞다.
음.
근데 한 27년부터는 뭐 3기 신도시 공급이 뭐니 이런 것들이 현실화될 수가 있어요.
그쵸.
지금 또 입주 물량 앞으로 2년 후부터 공급 절벽 오니까 또 부동산 폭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전망하는 거는 굉장히 잘못될 수 있는 위험한 전망이다.
음.
그리고 25년까지는 이 입주 물량 때문에 뭐 상승하고 그럴 게 없다. 보시는 것처럼 입주 물량이 작지 않아요.
네네네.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사람들이 대출을 끌어다가 집을 살 만큼 부담스럽냐 부담스럽지 않냐. 이게 제일 중요해요. 만약에 혹시라도 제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택 구입 부담 지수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런 상태에서 26년부터 시작되는 입주 절벽, 공급 부족 사태가 겹치면 폭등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아, 네.
근데 만약에 이 가격이 매력적인 수준이 아니면은 그렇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 데이터를 제가 좀 보여드릴 텐데 서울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혹시 뭐 궁금하시면 리치고 앱에 들어가시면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자, 요게 이제 주택 구입 부담 지수입니다. 요게 서울의 이제 시계열 차트고요. 자, 얘가 지금 최대 387 정도까지 갔다가 떨어졌다가 지금 최근에 다시 오르고 있죠.
네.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서 부담스러운 거예요. 근데 평균이 얼마냐면 250 정도입니다. 여기 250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지금 월급 기준으로 한 달에 서울에 집 살려면 우리가 평균적으로 250 정도는 내야 내가 대출해 집을 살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얼마라고요? 네, 331만 원.
아직도 330.
331만 원 한 달에 주택 원리금을 상환을 하면서 집을 사실 수 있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없죠. 저는 뭐 사실상 요즘 같은 물가에는 없다고 봐요. <laughs> 거의.
그렇죠. 요즘은 더군다나 물가까지 지금 해서 지금 사람 호주머니 사정이 최악이다라고 지금 연일 신문기사에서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이런 상황에서 내가 집을 갖고 있다라고 또 혹은 내가 상승을 이야기해야 뭔가 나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는 저는 정말 위험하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음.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의 버블은 잊어야 됩니다. 두 번 다시 이런 세상은 오지 않아요.
아, <laughs> 네.
네, 오지 않습니다. 지금 완전 고물가 시대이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지기 힘들다. 지금은 최소한 우리가 한 여기 한 250 정도까지는 기다리자. 그리고 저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네.
2차 하락은 올 수밖에 없다.
음.
타이밍의 문제다. 250 밑으로 떨어지고 다시 이렇게 녹색불이 들어오고 거기에 공급 부족까지 겹치면 또다시 대세 상승이 오겠지만 그거는 25년 정도 가봐야 되겠죠. 그럼 나는 지금 당장 뭐 내 집 마련 하고 싶고 나는 부동산 투자 좀 하고 싶은데 그러면 손 놓고 있어야 되냐? 이건 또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네. 우리가 또 희망의 메시지, 또 긍정의 메시지도 또 함께 또 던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네네.
찐팬들은 아실 텐데 제가 소리 질러서 얘기하는 게 있죠. 항상 제가 뭐라 그랬죠? 24년부터 일부 지역에서 기회가 올 거다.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예, 그래서 경매 공부하셔야 됩니다.
아니,
그리고 빅데이터 공부도 하셔야 되고, 그러시면은 지금도요, 서울 기준으로 10억짜리 아파트 기준으로요, 1억에서 2억은 그냥 싸게 삽니다.
그쵸. 왜냐면 보통 80%의 시세로 산다고 하니까요.
네. 자, 보세요. 이 좋다라는 반포에도 이렇게 경매가 많아요. 근데 왜 이거를 시세대로 사냐고요. 10억짜리도 1, 2억 세이브하는데. 지금이라도 나는 뭐 떨어져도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질 거야. 특히나 이런 지역들은 여전히 수요가 아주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나는 사고 싶다. 하지만 시중에 매물로 사지 마시라는 거예요. 경매로 싸게 사십시오. 정보지를 따로 볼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이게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낙찰이 된 건데요. 제가 보기엔 너무너무 낙찰을 잘 받았어요. 이게 보시면 얘가 이제 가산 디지털로의 1층입니다. 1층 상가예요. 여기가 보면 아무래도 지식산업센터 건물인 것 같아요. 거기 1층이면 그냥 상가인 거죠.
네, 그쵸.
그렇죠? 자, 얘가 어디냐, 위치가 어디냐, 독산역 바로 옆이에요. 그냥 걸어서 바로 앞이야.
음.
너무 좋죠, 위치가.
네네네.
그런데 얘가 감정가가 22억 8,700만 원인데 얘가 낙찰이 얼마에 되냐? 14억 370만 원. 그러면 15억짜리면은 월세가 여기서 보통 얼마 정도 나오는 게 맞을까요? 은행 이자가 이제 한 4% 정도 나오잖아요. 임대 수익률이 한 4%대, 정말로 높은 게 한 5%가 좀 안 되더라고요. 5%가 안 돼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10억짜리면은 1년에 거기서 임대료가 5천만 원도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얘를 이제 15억이 안 되게 낙찰 받았는데 여기서 임대료가 얼마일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매각 명세서상 2명의 점유자가 있고 대항력이 있는 점유자는 빵명이다. 없다.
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보증금이 얼마예요? 1억에 650, 5천에 325만 원입니다. 그럼 15억이 안 되는데 그냥 10억이라고 치고 그럼 1억 5천 빼야죠. 13억 5천인데 월세 합하는 게 얼마예요?
1,000만 원 가까이 되네요.
거의 돈 1,000만 원 됩니다. 자,
말씀해 주신 대로 보통 한 6%도 엄청 많이 나오는 건데.
제가 시장에 <laughs> 매물 봤는데 다 4%대입니다. 지금 4%대에 시장에 지금 매물을 내놓고 있어요. 물론 거기서 협상에서 조금 깎을 수는 있겠지만은 쉽게 얘기하면 은행에 그냥 안전하게 100% 안전하게 돈 놔두는 것보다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
그쵸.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이런 거는 7% 8%만 돼도 대박인데 거의 이런 게 지금 경매 시장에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빵빵 나오네요.
지금의 부동산 상황은 굉장히 지금 불안정한 상황이죠.
그쵸.
불안불안한 상황이에요. 자, 이런 시기에도 부동산 투자가 아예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뭐예요? 불안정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싸게 사야 됩니다. 그리고 싸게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예요?
경매죠.
경매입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자료 가지고 보여드렸지만 지금 경매 물건이 어떻게 되고 있다?
늘어나고 있죠.
계속 늘고 있다. 진짜 이제는 여러분들 정말 부동산으로 뭔가 기회 잡고 싶으시잖아요? 이제는 경매입니다. 네, 경매예요. 네, 그래서 관심 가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게 보기 편하게 또 만들어 주셨으니 또 들어가 봐야죠.
네, 네,
저희가 항상 이제 뭐 정리를 할 때 여쭤보는 게 있습니다.
네,
우리 저 보시는 시청자분들, 무주택자 또 1주택자 분들께 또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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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정말 소박하게 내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내 집 하나 장만하는 거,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여유 자산이 생기면 뭐 월세 나올 수 있는 이런 부동산, 아마 이제 다들 관심이 많으실 거고요.
네.
근데 그런 절호의 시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자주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런 절호의 시기가 오고 있다. 저도 24년을 너무나 그 누구보다 제가 기다려온 사람이에요. 저는 이제 부동산 플랫폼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잖아요. 저로 따지면 제가 부동산 시장이 상승하기를 원하겠습니까? 하락해야 리치고 플랫폼이 잘 되겠어요.
상승해야 되죠.
그렇죠. 그러면 저는 누구보다 이 회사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있는데 부동산 시장 상승을 얘기하기를 원하겠어요?
네.
하락을 얘기하기를 원하겠어요?
상승하게 해야죠.
그렇죠.
상승해야죠.
근데 제가 지금까지 뭐라고 했죠? 위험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제가 내년부터는 기회가 온다. 그리고 경매로 온다.
진짜 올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냥 호구되는 겁니다. 지금 데이터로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경매로 이렇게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 경매는 너무나도 좋은 그런 시기가 다가오고 있으니 잘 준비하셔서 여러분들의 부동산 자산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데이터로 보는 부동산 시장 너무 깔끔하게 분석해 주셨고, 또 사실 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에 내가 어떻게 해야지 좀 잘 살 수 있을까에 대해 고민이 많으실 텐데 경매 또 그 외에도 다양한 포인트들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저희 또 다음에 또 10월 거래량 나오면 그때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